을미사변과 카이로 선언. 금년은 을미년이다. 환희의 광복 칠십 년과 아픔의 민족 분단 칠십 년의 역사에 더하여 치욕의 을미사변을 되새기게 되는 해다. 을미사변은 분명히 말해 기억하고 싶지 않은 우리의 치욕의 역사다. 그러나 우리는 을미년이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할 우리의 역사다. 세계 어느 나라에서 이런 치욕적인 일이 있었을까? 우리에게는 물론 치욕이지만 일본으로서도 그에 못지않은 수치스러운 사건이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한다. 그런 의미에서 을미사변과 함께 광복 칠십 년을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 을미사변은 일본이 조선 병탈을 위해 저지른 만행이요. 카이로 선언은 연합국 삼 대 수장들이 모여 조선의 독립을 약속한 기념비적 선언이다. 먼저 을미사변이란 무엇인가? 지금부터 꼭 백이십 년 전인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새벽, 서울에 주둔 중인 일본 군인들이 느닷없이 경복궁을 침입하여 명성황후를 시해한 사건이다. 침입 병력 중에 더러는 조선 군사의 복장으로 위장하고 가담한 자들도 있었고 우범선처럼 제이지 대장이란 직함을 지닌 한국인도 동원되었다. 대원군도 납치되다시피 끌려와 일본 군사들의 감시를 받으면서 영문도 모르는 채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었다. 경복궁 담을 넘어 침입한 이들 군사들은 왕의 처소인 장한당과 왕비의 침실이 있는 곤영암을 아수라장으로 만들면서 그들의 암호인 여우를 찾아 광분하였다. 그러는 사이 일국의 군주인 고종은 멱살을 잡힌 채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면서 곤욕을 당하였다. 이를 방어하려는 국내부 대신 이경직은 양손이 일본 칼로 잘리운 채 총으로 조준 사격을 당한 뒤 즉사하였다. 훈련대장 홍계훈도 일본 장교의 칼에 맞아 숨졌다. 왕후를 모시던 궁녀들은 하나같이 머리채를 끌리운 채 여우가 어디 있느냐는 신문에 대답도 못하고 발길에 채이거나 단칼로 베임을 당하면서 하나하나 쓰러져 갔다. 무슨 영문인지를 몰라 망건만 쓰고 달려온 세자 이척이 나타나자 괴한들은 망건을 잡아채고 상투를 붙잡고 흔들면서 왕비 있는 데를 대라고 다그쳤다. 대답이 없자 발길로 차면서 앞장을 세워 우쿠로 앞마당에 쓰러져 있는 여인이 누구인가를 밝히라고 윽박질렀다. 그 사이 세자빈이 들이닥쳤으나 칼을 맞고 쓰러졌다. 세자는 울기만 할 뿐 말이 없자 틀림없는 왕비라 단정하였다. 왕비에게 칼을 휘두른 사람은 일본 육군 소위 미야모토 다케타로로 밝혀졌다. 그리고 현장을 지휘한 사람들은 여덟 명의 육군 장교였고 지금까지 낭인의 소행이라고 알려진 사실들은 모두 거짓이었음이 밝혀지고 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일본 군부의 소행임을 자인하는 자체 자료는 하나도 없다. 모두가 거짓된 보고자료 뿐이었다. 조선정부의 고문으로 있던 이시즈카 에조라는 사람이 범행자들의 처벌을 가볍게 하기 위해 쓴 보고서라고 하는 것도 보면 기가 막히기가 이를 데 없다. 조운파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왕비를 끌어내어 두서너 번 칼질을 한 뒤 나체로 하여 국부 검사를 행한 뒤 마지막으로 기름을 붓고 불을 질러서라고. 이에 대해 소설가 김성한은 이렇게 쓰고 있다.
낭인 한 사람이 나섰다. 계집은 벗겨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야. 그는 달려들어 치마 저고리를 잡아채고 속옷까지 벗겨버렸다. 왕비의 죽음을 확인한 그들은 말없는 시체에 갖은 오욕을 다 가했다. 본국에 보낸 보고서에서 저들과 같은 동포라는 것이 부끄러울 따름이라고 하였으니 가히 짐작이 갈 것이다. 이 부분과 관련하여 소설가 김진명은 한 텔레비전 인터뷰에서 국부검사가 무엇을 뜻하는가를 새겨들어 보라고 호소하듯 말한다. 이 같은 범죄 행위에 대해 일본 정부는 예나 이제나 이런 방구 말이 없다. 일본 정부가 오랫동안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 거대한 음모였음에도 말이다. 미우라 고로가 이토에게 보고한 내용을 보나 그의 후임 영사 우치다 사다스지가 작성한 보고서가 메이지 천황에게도 전달되었다는 사실만 보아도 일본은 그 진실을 알고 있다. 언제까지 입을 다물고 있을 작정인지 묻고 싶을 뿐이다. 그러나 일본은 이 사건을 두고 어느 때 한번 수치라고 여겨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아예 그런 사실이 없었던 것인 양 시치미를 떼고 있으니 말이다. 적반하장격으로 도리어 이 차 대전 최대의 침략군이면서 피해국인 것처럼 위장하려고 갖은 노력을 다한다. 본해 침략전쟁으로 아시아인은 이천만 명이 희생당했다. 물론 자국민도 삼백십만 명이나 된다. 그러나 현재 아베 정권에서는 처형당한 일본의 전범마저 억울하게 죽은 전쟁의 영웅으로 대접하여 추모하려고 음모를 꾸민다. 과연 이들과 함께 인류 번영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지가 자못저어대는 바가 없지 않다. 카이로 선언이란 또 무엇인가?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연합국인 미영중 삼국 정상들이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서 모여 발표한 선언이다. 이 선언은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 위 삼국은 조선인민의 노예 상태에 유의하여 적당한 시기에 맹세코 조선을 자주독립시킬 결의를 다짐한다. 이 선언이야말로 대한민국에게 광복의 단초를 열어준 기적적인 종소리라 할 것이다. 일본이 조선을 병탄하는 데에는 수많은 난관을 거쳐야 했지만 삼켰던 조선을 토해내는 데에는 자신들도 모르게 이루어졌다는 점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 바로 이 선언이다. 일본은 조선을 병탄하기 위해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청일전쟁을 일으켜 조선에 대한 청국의 간섭을 배제시킴과 동시에 배후 조정을 통해 갑오개혁을 도모하여 왕권을 약화시키는 작업을 서둘렀다. 이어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년에는 앞에서 본 것처럼 러시아를 끌어들여 일본을 배척하려는 명성황후를 무자비하게 시해하는 만행을 저질렀던 것이다. 이처럼 일본은 조선에 대한 식민지화를 도모하기 위해 청국은 물론 영국과 미국 내지는 러시아와도 수도 없는 국제협약과 전쟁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에 더하여 수많은 조선인들의 의병을 무자비하게 제압하면서 힘겹게 조선을 병탄할 수 있었다.
속된 표현대로 하면 일본은 천신만고 끝에 병탄한 조선을 자신들도 모르게 카이로 선언 하나로 잃게 되었고 한국에는 광복이 소리도 없이 찾아온 것이다. 카이로 선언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보면 이는 가히 기적에 가까운 것이 아니었나 싶다. 회담은 각국 정상들이 대동한 수도 없는 군사지휘관들과 기자들로 북적거리는 분위기에서 진행되었다. 회담의 주인공도 이미 참석하기로 한 소련의 스탈린이 불참함으로써 대신 중국의 장개석이 참석하게 되었다. 회담 장소 또한 스탈린은 카이로가 아니라 테헤란을 고집하였다. 그런 와중에서도 영국은 독일 문제가, 중국은 중국 내의 일본 세력 축출이 최우선의 관심사였던 데에 반해서 미국과 소련은 제각기 전후 처리 문제에 대한 전략짜기에 여념이 없었다. 어느 나라 수장도 한국만의 독립을 염두에 둔 적은 없다. 그런데 어떤 연유로 카이로 선언에서 특별히 조선을 거론하면서 독립을 보장하였을까가 자못 궁금하다. 혹자들은 장개석 총통의 역할이 컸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학자는 루스벨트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인 헨리 홉킨스가 홀로 만들었다고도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장개석의 경우에는 오히려 조선에 대한 점령 의사를 강하게 내비쳤다고도 하는 설도 있는 형편이다. 또 홉킨스의 경우에는 그가 어떤 연유로 조선 독립을 거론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배경 설명이 흡족하지 않은 것으로 필자는 이해된다. 그러기에 수도 없는 식민지 중에서 유독 조선만을 거명하면서 독립을 약속하는 선언을 하였다는 사실이 기적에 가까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간절하다는 얘기다. 그 선언 중에 적당한 시기에 독립시킬 것이라고 천명한 부분이 훗날의 신탁통치안과 무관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선언이 기적적이라고 설명하는 데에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다. 그러나 그렇다 손치더라도 외교적으로 아무런 힘도 없는 조선을 위해 삼국 정상들이 모여 카이로 선언을 하게 된 것이 단순한 기적에 불과한 것이었을까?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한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다. 우리 민족이 국내에서나 국외에서 스스로 돕는 독립운동이 없었더라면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믿어지기 때문이다. 마찬가지의 논리로 분단 칠십 년의 역사도 분명히 기적적으로 그 해체의 순간이 찾아올 것으로 믿는다. 그러나 그 이전에 스스로 도우려는 노력 없이 기적처럼 통일되기를 바란다면 그런 기적은 없다는 사실도 우리는 알아둘 필요가 있다. 김중희 초대 환경부 장관.